감사팀장 강명수입니다. 잠시 후 열 시부터 제이백오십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가 시작되겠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사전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개회식을 생략하고 바로 본회의를 진행함을 알려드립니다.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매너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곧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예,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 의회 사무국장님으로부터 집회 보고가 있겠습니다. 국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의제사무국장 송건섭입니다. 집회에 관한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. 이번 제이백오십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이태열 의원 외 여섯 명 의원의 집회 요구가 있어 의회 운영위원회와 의사일정을 협의하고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에 따라 일월 십일 공고하여 오늘 집회하게 되었습니다. 제출된 안건은 이태열 의원이 발의한 거제시의회 의원 징계의 건 한 건입니다. 의원 출석 상황은 재직의원 열여섯 분 중 열세 분 참 출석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집회에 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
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의사일정에 따라 의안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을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일 항 제이백오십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. 이번 임시회는 거제시의회 의원 징계 요구 보고의 건 등을 처리하기 위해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일월 십오일 일 일간의 회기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. 이번 회의록 서명의 건은 순서에 따라 김두호 의원, 안석복 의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삼 항 거제시의회 의원 징계 요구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양태석 의원을 대상으로 하는 거제시의회 의원 징계건을 발의되어 의원님들께 해당 의안을 인쇄 배부해드렸습니다. 거제시의회 의원 징계건은 거제시 회의 규칙 제팔십칠 조에 따라 본회의에 보고 후 윤리위원회에 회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오늘 본회의 산회 후 의원 징계의 건을 윤리위원회에 회부할 예정이며 향후 윤리특별위원회로부터 징계에 대한 심사 보고서가 접수되면 본회의에 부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거제시의회 의원에 대한 징계 요구 관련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이백오십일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